안녕하세요. 일급 마이카 MC 박예아입니다. 저는 지금 다음 주 2025년 오토살롱테크 코리아가 열리는 일산 킨텍스 현장에 일주일 먼저 나와 있는데요. 제가 이렇게 먼저 나온 이유 궁금하시죠? 전시회가 기대돼서 그것도 맞지만 오늘은 특별히 자동차 애프터마켓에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자동차 수리에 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직접 듣기 위해 현장에 미리 나왔습니다. 차 사고가 나면 제일 먼저 가야 하는 곳이 정비소죠. 판금, 도장, 부품 교체, 정밀 검사까지 내 차의 안전과 컨디션을 책임지는 곳입니다. 그런데 요즘 AI 로봇 시대가 열리면서 정비 업계에서도 이 로봇 시스템을 도입하는 곳이 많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. 자동차를 수리해주는 지능형 로봇 들어보셨나요? 내 차를 로봇이 수리해주다니 뭔가 신기하기도 하고 영화 속의 한 장면 같기도 한데요. 자, 그렇다면 과연 여러분의 차가 사고가 나서 도색을 필요로 하는 수리를 받아야 할 때 어느 곳에 차를 맡기실 건가요? 1번, 기존에 다니던 정비소 혹은 추천을 받아서 맡긴다. 혹은 2번, 지능형 자동 로봇이 있는 정비소에 맡긴다. 오늘 이 선택을 저 박예아가 여러분들에게 직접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너무너무 궁금한데요. 100% 주작 없이 지금 바로 한번 떠나볼게요.